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깜찍둥이 루케시오 신부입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영적 권고 해설하는 참된 지혜 시리즈, 오늘은 오랜만에 27번째 제27강 악습을 몰아내는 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언제나 그렇듯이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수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또 시청해주시는 모든 남녀 교우 재속 프란치스칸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아직까지 제 채널을 구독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아래에 보이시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구독이라는 걸 딱 눌러주시고 엄지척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매체 선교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하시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 언제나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영상 공유를 통해서 아직까지 제 채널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우리 프란치스칸 형제 자매님들과 교우분들에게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실시간 방송으로 묵주기도나 십자가의 길 또는 후에는 실시간 월례회까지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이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그렇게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시리즈의 거의 말미에 다다랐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영적 권고를 성경적으로 해설하는 시리즈를 이제 시작한 지 한 1년 하고도 한 2개월 정도가 되었네요. 이제 어느새 천천히 오다 보니까 28번째 권고 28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다룰 27번째 악습을 몰아내는 덕은 아주 프란치스칸들 사이에서는 자주 회자되고 자주 읊어지는 그런 시와 같은 찬미가입니다. 실제로 권고 구조 안에서도 27과 28은 마지막 결론의 찬미가 같은 형식으로 그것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사부님께서 펼치셨던 모든 사상들이나 가르침을 일목요연하게 아주 정감적으로 잘 응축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이 27 악습을 몰아내는 덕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7 악습을 몰아내는 덕. 사랑과 지혜가 있는 곳에 두려움도 무지도 없습니다. 인내와 겸손이 있는 곳에 분노도 동요도 없습니다. 기쁨과 더불어 가난한 있는 곳에 탐욕도 인색도 없습니다. 고요와 묵상이 있는 곳에 걱정도 방황도 없습니다. 자기 집을 지킴에 주님의 두려움이 있는 곳에 원수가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자비와 신중함이 있는 곳에 지나침도 완고함도 없습니다. 라고 해서 고도의 지혜 문학적인 요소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이런 찬가는 특별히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사고하고 어떤 것을 구하는 것이 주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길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게 다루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온 덕들, 사랑, 지혜, 인내, 겸손, 기쁨, 가난, 고요, 묵상, 그리고 자비, 신중, 이 모든 덕들이 결국 한 덕, 한 은사, 최고의 은사인 주님 경외심으로 기울어져 있다. 주님 경외심으로 가기 위해서 거쳐야 된 여러 가지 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느님 경외 사상과 연관되는 덕들이라 이 덕들의 어느 하나라도 붙잡기 시작하면 모든 덕들을 다시금 얻게 될 것이고, 또 모든 덕들을 추구하다 보면 제일 중요한 하느님 경외심으로 아주 이렇게 마음이 쏠리게 된다 이겁니다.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느님과 나의 어떤 레벨의 차, 어떤 마음의 급이 다르다. 그 급이 다르기 때문에 그분과의 차이를 인정함으로써 오히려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허울 좋은 가면들을 벗어 던지는 그런 솔직한 가벼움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그분은 진짜 끌어넘치는 사랑을 가지신 신 중의 신, 왕 중의 왕, 사랑의 제왕이신 하느님 아버지시니까 그 하느님 아버지께서 자녀들에게 무엇이든지 허락하시려고 아주 애를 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것은 전부 다 주시려고 하기 때문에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지 않으려고 하는 그 지혜야말로 그야말로 행복을 아주 다이렉트로 보장해주는 완전하고 안전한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안에서 드러나는 무엇 무엇과 무엇 무엇과 사랑과 지혜가 인내와 겸손이 기쁨과 가난이 고요와 묵상이 등등의 이 접속사, 등위 접속사의 요소들은 바로 이것이 뒤에 놓이는 명사가 앞에 명사의 형용사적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태리적인 차원으로 봤을 때 이태리어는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있어서 뒤에 오는 단어가 앞에 말을 꾸며주거든요. 예를 들면은 우리 한국어 같으면은 맛있는 떡, 그런데 이태리어식으로 하면 떡 맛있는, 이런 식으로 순서가 어순이 거꾸로 된다 이겁니다. 여기서도 같은 논리로 사랑과 지혜지만 뒤에 나오는 명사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한정해주고 수식해주는 그런 구문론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고요와 묵상이라고 했을 때 묵상하며 느끼는 고요, 그리고 사랑과 지혜에 있을 때 지혜를 찾는 사랑, 겸손 안에 인내하는, 그리고 묵상하며 고요하고 또 신중한 가운데 하느님 자비를 구하는 식으로 뒤에 나오는 명사들이 앞에 나오는 주요 덕들을 더 빛나게 하고 더 구체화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덕은 사랑, 인내, 기쁨, 고요, 그다음에 자비 등 그리스도교 신앙에서 아주 빠져서는 안 되는 그런 핵심 덕들이겠죠. 이 덕들은 기도의 영을 통해서 하느님 아버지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전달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도의 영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를 가득 밀도 있게 채우시기 때문에 분심도 없고 근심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무지도 없고 분노도 없고 동요도 없고 탐욕도 인색도 방황도 없고 지나침도 완고함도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단순히 어떤 기적이나 이적이나 어머 갑자기 사람이 확 낫거나 그런 치유나 기적만 일으키시는 그런 성령으로 남지 않습니다. 결국 오히려 근본적으로 우리 안에 하느님 아버지를 깊이 깊이 경외하고 드높이려고 하는 마음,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려는 마음을 일으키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느님이시죠. 그런 성령 하느님께서 이런 덕들을 키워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당신이 기도의 영으로서 우리에게 직접 임하셔서 관상의 영으로 직접 임하셔서 우리가 하느님만 바라보도록 견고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덕들은 우리가 하느님만 바라보려고 하는 삶, 그것이 바로 관상생활인데, 관상생활에 아주 견고케 하려고 할 때, 그럴 때 추구해야 하는 덕목들을 나열했고, 그 덕목들을 추구할 때 반대로 우리의 원수와 분심 잡념의 근원이 되는 씨앗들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아주 이렇게 소멸한다는 뜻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27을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게 되겠죠. 지혜를 추구하는 사랑이 있는 곳에, 그런 마음이 있는 곳에 무지할 필요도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이겁니다. 겸손하게 인내하는 그 마음이 있는 곳에는 서두를 필요도 없고 화낼 이유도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난하고 어디에선가 하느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기쁨이 있을 때는 인색할 필요도 없고 또 뭔가를 소유하려는 탐욕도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고요히 하느님을 찾을 때, 그때 우리가 하느님이 함께 하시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걱정할 필요도 방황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원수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신중하면서도 아주 차분하게 하느님의 자비를 구할 때, 그리고 신중할 때는 식별, 분별할 때, 자비와 분별이 있는 곳에 지나친도 완고함도 없다. 상황을 보고 항상 무엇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뜻일까 하고 관점을 역지사지로 치환해보는 식별이 있을 때, 하느님 자비를 항상 생각하는 곳에 있을 때 이웃과 하느님한테 완고할 필요도 없고 또 지나칠 필요도 없다. 그러므로 완덕이라는 것은 내가 이루는 것이라기보다 관상의 영을 받아서 내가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피동형으로 하느님께 조금만 협조하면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완성하신다라는 게 바로 그리스도교의 아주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상생활이라는 것을 결가부좌하고 불가에 앉아 돌을 닦는 게 관상기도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그런 것들도 유사하게 생각은 될 수 있지만 더 본질적으로 보면 하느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깊이 깊이 충만하게 오시면 우리는 우리 안에 그 오시는 성령의 그 충만함을 아니 볼 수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아니 몰두할 수 없다 이겁니다. 그것만 생각해도 벅차오르는 것을 주체할 수가 없다 이거죠. 그 주체할 수 없는 벅차오르는 기쁨과 묵직한 현존이 있을 때, 세상 고유한 그런 마음을 느낄 때 정말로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오직 야훼 하느님 아버지 창조주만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관상의 경지라고 하는 거죠. 그 관상의 경지는 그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또 성령께 분명히 관상의 영을 청하고 관상의 영이신 당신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자 아주 열렬히 간청하면 모든 것들은 다 이루어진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도자만 관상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남녀 교우에게 관상이 초대되어 있다, 관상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엘리트만 하는 게 아니라 프란치스칸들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그런 보편구원, 보편성화의 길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살펴본 아주 유명한 권고 27, 악습을 몰아내는 덕에서 사랑, 인내, 기쁨, 고요, 자비의 큰 덕을 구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청해야 되는 것은 성 프란치스코에서 말하였듯이 주님의 영과 그 영의 거룩한 활동일 것입니다. 성령께서 진짜 진짜 진정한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영이요 아버지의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는 헛된 것을 버리고 진실한 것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갈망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 더 오래가고 무엇이 아버지 하느님의 입맛에 맞고 마음에 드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할 수 있는 지혜가 샘솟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완고한 마음을 지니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지금 현실적인 내 아픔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좀 멀리 거리를 두고 아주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큰 혜택이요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권고 27 강의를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언제나 그렇듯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아래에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영상도 공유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함께 알게 되셔서 이어지는 다른 강의들과 유튜브 실시간 방송들을 함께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적 봉사자로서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을 위로하는, 치유하는 그런 도구가 되는 사람이 되고 싶으니까 함께 응원해 주시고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여러분들께 평화를 빌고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